네, 오늘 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우리 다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구 장이 되겠습니다. 욥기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욥기 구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아, 말씀입니다. 함께 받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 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내리는 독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잊고 얼굴빛을 고쳐 즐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두려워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아니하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심을 당할진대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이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리이다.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리하시면 내가 두려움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 수 있는 자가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 욥의 소원이 우리의 현실이 됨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 우리의 중재자가 되시는 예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이 기도가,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올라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복을 예수님을 통해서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인지는 제가 모르겠는데요. 아, 제가 들은 예화가 되는데 종교개혁을 이끈 사람이 마틴 루터 어, 목사님이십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하루는 아침에 이제 큐, 어, 큐티를 하고 계셨대요. 아침 어, 묵상을 하고 계셨는데 그러고 계실 때 사탄이 아, 루터 목사님을 찾아왔다고 하십니다. 이 예화 혹시 들으신 적 있으십니까? <laughs> 이, 저는 들었었는데 이제 나누기를 원합니다. 근데 사탄이 와가지고 아, 루터 목사님한테 아, 어떻게 했냐면은 이 루터 목사님이 아, 아니, 목사님이셨지만은 종교개혁도 이끄셨지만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니까 죄 지은 게 많잖아요. 그걸 다 목록을 써갖고 와가지고 루터 목사님한테 아, 다 이렇게 말을 했대요. 너는 죄가 이렇게 많아. 이런 죄도 지었고 이런 죄도 지었고 어저께도 이런 죄 지었고 그저께도 이렇게 했고 일주일 전에도 했고 일 년 전에도 했고 십 년 전에도 이런 죄를 지었고 너는 이렇게 죄가 많은데 어떻게 목사 일을 하고 네가 종교개혁을 할 수 있느냐 하면서 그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아, 사탄이 하는 일이 바로 그거죠. 사탄이 하는 일이 정죄하는 일입니다. 우리의 죄를 계속 생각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탄의 이름이, 어, 사탄의 이름, 그 원본에 있는, 어, 이름이, 이름, 어, 내용이, 의미가 비난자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이 루터 목사님이 그 비난을 다 듣고 계시다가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네 말이 맞다, 다 맞다, 나는 죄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 예수님의 피로써 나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셨다. 그래서 나는 죄인이지만은 용서받은 죄인이고 나의 모든 죄는 예수님의 공로로 다 깨끗하게 용서받았다라고 말씀을 하셨다고 하십니다. 사탄이 직접 와서 그러지는 않았겠죠. 사탄이 와가지고 그런 생각을 자꾸 주시니까, 주니까 아, 마틴 루터 목사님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는 용서받았다. 예수님의 공로로, 내 공로가 아니라 예수님의 공로로 다 용서받았다라고서 그런 말씀을 생각하시니까 사탄이 슬그머니 도망을 갔다는 그러한 내용의 예화가 있습니다. 욥기서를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욥기서 일 장 육 절을 보게 되면은 사탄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무엇을 합니까? 욥을 비난을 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탄이 어, 이게 헬라어 단어예요. 사탄이란 헬라어 단어인데 그 이름의 어, 의미가 비난자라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사탄이 욥을 비난을 하기 시작을 어, 합니다. 그런데 그 비난이 그때가 마지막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계속해서 사탄이 욥에게 나타나서 너는 죄인이고 죄 때문에 너는 벌을 받고 있고 하나님은 너를 미워하시고 너를 벌을 내리고 있으시다라고서 계속해서 어, 욥에게 와가지고 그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누구를 통해서 그렇게 상기시켜 줍니까? 욥의 친구들을 통해서 그렇게 하고 있었던 것이에요. 엘리바스를 통해서, 빌닷을 통해서, 소발을 통해서 와가지고 너는 죄가 있어서 죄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고 있다, 이런 큰 재앙을 얻고 있다, 겪고 있다라고서 계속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해봐요. 아, 욥이 이 세 명의 친구들이 찾아와서 계속 자신을 이렇게 정죄하고 있는데 얼마나 그 말을 들으면서 욥이 힘들어했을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또 특별히 욥의 욥기서 그 구 장에 있는 말씀은 이런 말을 듣고 있으면서 욥이 아, 그 친구들에게 답을 하는 아, 그러한 내용이 되겠는데요. 또 이 내용은 또 하나님께 또 올려드리는 기도문이 되기도 합니다. 성경을 보게 되면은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다라고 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라고 어, 말을 하고 있는데요. 욥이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고 말을 하고 다녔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욥을 생각을 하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욥이 온전하고 정직하고 어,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 하나, 나를 예배하는 사람이다 라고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것입니다. 그게 욥기서 일 장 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사탄은 뭐라고 그럽니까? 아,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하나님, 그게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니라고 말하는 것은 무엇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 보고 하나님이 틀렸다고 말을 하는 것이에요. 사탄이 그런 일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대로 그게 그 말이 아니야 하면서 말하는 것이 바로 어, 사탄인 것이에요. 그러면서 말하는 것이 욥이 온전한 사람이 아닙니다. 정직한 사람이 아닙니다. 악을 떠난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 잘못 생각하셨습니다. 라고서 계속 말씀을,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아, 친구들을 통해서 와가지고 사탄이 또 계속 그렇게 말을 하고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누가 와서 어떤 사람에게 계속 똑같은 말을 하면요, 그런 말을 믿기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심리학에도 나와 있는 말인데요. 그래서 심리학에서도 뭐라고 그러냐면 평소에 우리가 듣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읽고 듣고 어, 보고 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를 그렇게 만들고 있다라고 심리학에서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라고 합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사람이 긍정적으로 바뀐다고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것들, 내가 말하는 것들도 나 자신이 듣고 있어서 그렇게 내가 혼자서 생각하는 것도 무척이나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 생각대로, 그 내가 하는 말대로 내가 그렇게 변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평소에 무엇을 보고 무슨 말을 듣고 또 그렇게 하는 것이 무척이나 중요한데요.
아, 욥에게 사람들, 그 사탄이 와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보내면서 너는 죄인이야, 죄를 많이 지었어, 너는 죄 때문에 이렇게 벌을 받고 있어 라고서 그런 말을 계속 욥이 듣기를, 듣기 하니, 듣기 시작하니까 자신도 스스로 그렇게 믿기 시작을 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 장 일 절을 보게 되면은 아, 욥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친구들이 와가지고 너 죄인이야, 죄가 많아서 이렇게 벌 받고 있어 말을 하니까 구 장 일 절에 보니까 그래, 제가 약간 풀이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 맞아. 너희들의 말이 맞아. 나도 그것이 사실인 것을 알고 있다라는 내용의 말을 구 장 일 절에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가 있겠는가? 근데 이 말은요, 두 가지 의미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다라는 말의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어떤 의미가 또 있냐면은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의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서 증명을 할 수가 있을까? 욥의 마음이 담겨진 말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았고 무죄라는 것을 증명을 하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상대방에 있는 사람이 너는 죄인이라고 말을 하면서 죄를 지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나는 죄인이 아닙니다 라고서 그것을 증명을 하려면은 우리가 법정에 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 장에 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은 법정에 있는 배경의 말씀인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우리가 어, 법정에 가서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제에 대해서 어, 욥이 말하고 있는데요. 삼 절에서 십 절까지 보게 되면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십일 절에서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 없는 분이시다. 십오 절에서 십구 절을 보게 되면은 법정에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죄가 있다고 말씀을 하시면은 내가 아무런 답을 할 수가 없구나라는 말을 합니다. 내가 아무리 의로워도 하나님 앞에서 내가 증명, 죄가 없다는 것을, 내가 의롭다는 것을 증명할 수가 없다고 이십 절과 이십사 절을 통해서 또 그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욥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삶의 허무함을 깨닫게 되는데요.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을 보게 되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지금 죽어가고 있고 나에게는 많은 시간이 없구나 하면서 삶의 허무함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마음을 바꿔서 내가 당한 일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도 자신이 자신의 어두, 얼굴이 어둡고 마음이 어두운 것을 본인도 깨닫고 내가 마음을 바꿔서 내가 당한 일을 긍정적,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해도 내가 정죄함을 또 당할 터니 이런 모든 것이 헛고구나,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라는 말을 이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그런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 말씀을, 우리가 읽은 말씀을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욥이 딜레마에 빠집니다. 어떤 딜레마에 빠집니까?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시니 내가 그에게 어떤 말이라도 변명을 할 수가 없구나. 자신이 깨닫게 된 것이에요. 자신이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 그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했고 하나님께서 나보고 의롭다고 하지 않으셨습니까? 라고서 말을 하려고 하려고 해도 깨닫게 됩니다. 나는 사람이고 하나님은 신이시니, 하나님이시니 내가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구나. 영과 신이신 하나님께 자신이 다가갈 수 없다는 것을 욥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무척이나 안타까워합니다. 삼십삼 절을 한번 보기를 원하는데요. 삼십삼 절을 보면서 그러면서 이 욥이 혼잣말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사이에, 여기서 말하는 우리 사이는 나와 하나님 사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가 없구나. 원본을 보시게 되면요, 이 판결자라는 말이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중재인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욥이 무슨 말을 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가지고 하나님께 어떠한 말이라도 하면서 하나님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서 말을 하고 싶은데 하나님은 신이시고 영이시고 볼 수도 없고 전능하신 분이시고 그가 한마디만 하면은 모든 게 다 이루어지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신데 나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있고 하나님께 어떠한 말이라도 할 수가 있을까? 그러면서 혼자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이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재인이 있을, 있다면 우리 사이에서 우리를 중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좋을 텐데 라면서 욥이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 마지막 절에 욥이 이런 말을 합니다. 나에게 중재인이 있다면은 내가 두려움 없이 담대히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할 수가 있을 텐데 나는 지금 그런 상황에 있지 않구나 하면서 욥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아, 묵상하다 보니까 아, 우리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다. 우리도 같은 상황이죠. 욥과 다, 다른 상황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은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러한 우리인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보이지 않으신 유일한 신이신 영이신 하나님이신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그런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 감히 우리가 어떤 말이라도 할 수가 있을까요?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너는 죄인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은 우리는 아무런 말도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존재인 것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위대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죄가 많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욥과 우리가 다른 한 상황을 보게 됩니다. 욥은 그랬죠. 나에게 중재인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나를 대신해서 나를 변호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우리에게는 중재인이 있으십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정죄를 받을 때 우리에게 죄가 있다고 하실 때 그게 사실입니다. 우리에게는 죄가 많습니다. 그렇게 정죄함을 받을 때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를 변호해 주실 중재인이 우리에게는 있다는 것이에요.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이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구나. 예수님은 완전히 하나님이십니다. 완전히 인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잘 알고 계세요. 우리의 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예수님은 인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다 알고 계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와서 예수님 힘듭니다, 도와주세요 말을 하면은 예수님께서는 다 이해를 하십니다. 또 말로 못하고 마음에 담아두고 있는 그런 아픔과 상처도 하나님께 구하면은 다 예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이해를 하시는 것이에요. 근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께로 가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변호해 주실 수 있다는 것이에요. 아, 그 전에 머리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인간이시다 하는 것이 와닿지 않았는데 오늘 말씀을 들, 읽고 묵상하니까 아, 이래서 예수님이 완전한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이신 것이 우리에게 은혜로구나. 감사하게 됩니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에게 와가지고 우리를 정죄해도 우리에게 죄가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에서 깨끗하게 씻겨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신해서 변호해 주십니다. 예수님의 귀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씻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변호해 주실 때 하나님께서는 너는 정결하다, 의롭다, 온전하다 라고서 마지막 심판 때 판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바로 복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죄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죄가 많지만은 예수님의 공로로 우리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렇게 성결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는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복음을 우리 주위에서 아직까지도 그러한 복음을 알지 못하는 그러한 아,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심판 때 모든 사람이 그러한 예수님의 변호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만 그렇게 예수님께서 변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변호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욥기서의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고 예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시, 하게 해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많은 죄가 있지만은 예수님의 공로로, 십자가의 공로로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씻김을 받은 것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용서해 주시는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 우리를 변호해 주시면서 우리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심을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러한 은혜를 우리 감사하고 또한 그러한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시온성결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하면서 몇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니 정말로 감사합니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혹시 이러한 복음을 알지 못하는 성도님이 계시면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각자 개인 기도하시면서 마치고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